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학년 과학 온라인 수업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생물 분류의 목적과 방법 단원을 공부했었는데요. 생물 분류가 뭔지, 그리고 생물 분류를 왜 하는지, 생물 분류를 어떤 기준으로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퀴즈 참여를 잘 해주었는데요. 음, 참여율이 높은 반과 정답률이 높은 반 선생님이 출석부에 피드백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 퀴즈 문제는 여러분이 어떤 걸 더 잘 맞췄고 어떤 거, 어떤 문제에서 어려워했는지 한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선생님이 볼 수 있는 퀴즈 화면인데요. 어, 첫 번째 우리 퀴즈즈로 형성평가를 봤을 때 각 반마다 몇 명이 참여했고 그리고 정답률은 어떻게 됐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피드백을 해주었다는 건 요, 이 환경과 생물 다양성에 대한 퀴즈였고요. 지금 생물 분류의 목적과 방법은 아직 한 반, 두 반밖에 진행이 안 돼서 어, 요거 다 완료가 되면 선생님 피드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는 우리 지금 같이 볼 수 있죠. 문제에 플래시 카드를 클릭을 해서 네. 방금 플래시 카드를 클릭하기 전에 이렇게 다 맞은 학생들이 이렇게 쭉 랭킹별로 나와요. 그리고 아래에 한두 개 틀린 학생들 그리-, 저 랭킹별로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선생님이 다 확인을 할 수 있으니까 두 번, 세 번 시도를 하더라도, 어, 정답, 정답을 다 맞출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세요. 플래시 카드를 클릭해서 카드를 섞지 않는다 이렇게 클릭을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선생님이 린다 지에 대한 문제를 냈는데요. 몸풀기 문제였고 진짜 퀴즈는 여기부터 시작입니다. 생물을 분류할 때 사람마다 결과가 같은 기준은 선생님이 여러 가지 기준을 제시를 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생물 고유의 특징이 특징으로 구분을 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광합성을 하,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으로 분류하는 게 사람마다 결과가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음 중 사람과 더 가까운 관계인 생물은 고래랑 상어가 예시로 나와 있는데 우리 수업 시간에 고래가 더 비슷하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같이 활동을 해봤죠. 자, 사 번 문제의 답은 고래였습니다. 그렇다면 사람과 고래, 상어의 관계를 따질 때 우리 수업에서 상용한 분류 기준은 무엇이었을까요? 네, 선생님이 호흡 방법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고래는 사람과 같이 폐로 호흡을 하기 때문에 공통점이 더 많아서 가까운 관계이고, 그리고 상어는 아가미 호흡을 하기 때문에 공통점이 적어서 먼 관계이다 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펭귄은 북극곰보다 타조와 더 가까운 관계이다. O였나요? X였나요? 네, O였습니다. 우리 창의력 키우기 문제에서 얘기를 했던 거죠. <clears throat> 어, 방금 문제가 그냥 넘어갔는데 펭귄은 타조와 같이 알을 낳기 때문에 북극곰, 돌고래, 물개보다 타조와 더 비슷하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생물 분류의 목적은 뭐였나요? 네, 다양한 예를 선생님이 넣었는데 그 중에서 알고 싶은 생물을 쉽게 찾기 위해서가 답이었습니다. 생물 분류의 목적은 알고 싶은 생물을 쉽게 찾기 위해서다. 그리고 또 생물 분류를 하면 생물의 멀고 가까운 관계, 생물 사이의 멀고 가까운 관계까지 알 수 있다고 했어요. 네, 자, 여기까지 이제 퀴즈에 대한 피드백이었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푸느라 너무 수고하셨고 지난 시간보다 아직 한두 번밖에 참여를 안 했는데 정답률이 굉장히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은 반도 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플래시카드로 복습을 하니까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 뭔지 다시 확실하게 기억이 됐죠? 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백육 쪽을 펴고 이 생물 분류 체계 단원을 공부할 겁니다. 여기서는 여러분이 중요하게 기억하게 될 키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종의 개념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종이 무엇인지 과학적으로 여러분이 설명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생물 분류 체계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설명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번 그러면 교과서 애니메이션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 많은 생물 사진 파일을 어떻게 정리하지?
아주 간단해. 일단 생물 폴더를 만들고 생물 폴더 안에 식물, 동물 등의 폴더를 만든 후 각각의 폴더에 속하는 생물 사진 파일을 넣으면 돼.
우리 주변의 다양한 생물을 어떻게 단계적으로 분류해야 할까?
네, 애니메이션에 두 학생이 식물 사진 파일을 분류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생물 사진 파일이 아주 많을 때 어떻게 쉽게 분류를 할 수 있을까요? 네, 이 학생들은 먼저 생물 사진 폴더 안에 식물과 동물 폴더를 만들고 각각 해당하는 폴더로, 폴더로 분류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지구상에도 다양한 종류의 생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들을 분류할 때는 먼저 공통점을 가지고 공개적으로 분류를 합니다. 즉, 이 학생들이 했던 것처럼 학생들이 폴더 안에 상위 폴더와 하위 폴더를 만든 것처럼 이렇게 단계적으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네, 단계적이란 말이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직접 사진 파일을 분류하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해요.
네, 이렇게 생물 파일 정리라고 제목을 붙여놓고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가지의 생물 사진을 선생님이 삽입을 해놨습니다. 얘네들을, 이 생물들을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 뭐라고 했죠, 선생님이? 네, 생물 사진 파일을 공통점으로 가, 공통점을 가지고 체계적으로 분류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생물들이 공통점을 가진 생물부터 한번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딱 볼 수 있는 게 동물과 식물로 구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동물을 이쪽에, 그리고 식물을 이렇게 나누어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사진은 푸른 곰팡이 사진이고 얘는 송이버섯 사진입니다. 얘네들은 식물, 동물이 아니라 균류에 속합니다. 우리 나중에 자세히 더 배울 건데 일단은 이렇게 공통점을 가진 생물끼리 분류를 하는 과정이다 정도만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화면이 안 나오긴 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많은 생물 사진이 있을 때 공통점을 가지고 단계적으로 분류한다를 설명했습니다. 네, 만약에 이게 폴더였다면 폴더, 생물 폴더 안에 이렇게 다섯 가지의 사진이 있었던 거고 그 안에 균류 폴더, 식물 폴더, 그리고 동물 폴더를 하위 폴더로 만들고 그 안에 사진을 분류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공통점을 가지고 단계적으로 분류한다라는 뜻이 여러분 뭔지 감이 잡혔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방금 여러 종류의 생물 사진 파일을 단계적으로 폴더를 만들어서 분류를 한 것처럼 지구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생물도 단계적으로 분류를 합니다. 이렇게 생물을 분류하는 여러 단계를 생물 분류 체계라고 합니다. 생물 분류 체계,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해야 될 단어입니다. 네, 또 하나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게 생물 분류 체계의 각 단계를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합니다. 네, 요거는 교과서를 펴고 여러분이 어, 나름대로 메모를 해가면서 밑줄을 쳐가면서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생물을 분류하는 이 단계들은 먼저 종, 속, 과, 목, 강, 문, 계 순으로 분류를 합니다. 다시 한번 종, 속, 과, 목, 강, 문, 계 순으로 분류를 해요. 이게 뭔 말인가 지금 여러분 감이 안 잡힐 수도 있는데 종, 속, 과, 목, 강, 문, 계 이, 네, 이 순서를 여러분이 일단은 기억을 하시고 어떤 단계가 가장 큰 단계고 어떤 단계가 가장 작은 단계인지만 알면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종속, 과목, 강문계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계가 가장 큰 단위입니다. 계가 가장 큰 단위예요. 그 큰 단위 안에 공통점을 가진 생물들이 문 단위로 묶여 있고 그 다음 문 안에서 공통점을 가진 생물들이 강 단위로 묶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목 단위, 과 단위, 속 단위, 그리고 가장 작은 단위인 종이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해가 되나요? 종속, 과목, 강문계가 각 단계이고 뒤로 갈수록 더 큰 폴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폴더 안에 가, 더 작은 공통점을 가진 단계들이 있는 거예요. 계 안에 문이 있고 문 안에 강이 있고 강 안에 목이 있고 목 안에 과가 있고 과 안에 속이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단위인 종이 있다. 가장 작은 단계인 종이 있다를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요거 너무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반드시 이번 시간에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이 단계를 알아야지 우리 다음 시간부터 생물 분류를 분류에 대한 내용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번 시간에 이 종속, 과목, 강문계를 기억하시고 가장 큰 단위와 작은 단위 그리고 그 단계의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생물 분류 체계는 종속, 과목, 강문계 단계로 이루어지며 계에서 종으로 갈수록 생물은 더 세부적으로 나뉘는 것이다 까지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그러면 교과서에 있는 그림 오를 보고 이 종속, 과목, 강문계의 의미를 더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 백칠 쪽의 그림 오를 같이 보세요. 네, 그림 오를 보면 호랑이, 사자, 고양이, 곰, 사람, 개구리, 잠자리 이렇게 일곱 가지의 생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 일곱 가지의 생물을 계와 종 순으로 이렇게 분리를 한번 해놨는데요. 자, 차례대로 볼게요. 일단은 호랑이, 사자, 고양이, 곰, 사람, 개구리, 잠자리는 모두 같은 계에 속합니다. 자, 계에 같이 속한다고 그림 이 모식도에 나타나 있죠. 그리고 문으로 한번 내려와 볼게요. 계 다음에 작은 단계가 문이니까 문으로 내려와 보면 이 안에는 잠자리가 빠졌습니다. 그러면 이 일곱 가지의 생물 중에서 이 일곱 가지 생물은 모두 같은 계에 속하지만 잠자리는 나머지 여섯 가지의 생물과 다른 문에 속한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 이해가 되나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그 아래로 내려오면은 이번에는 강 단계에서 개구리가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호랑이, 사자, 고양이, 곰, 사람, 개구리는 같은 문에 속했지만 개구리는 나머지 다섯 가지의 생물과 다른 강에 속하는 겁니다. 자, 다시. 그럼 이 다섯 가지의 생물, 호랑이, 사자, 고양이, 곰, 사람은 같은 강에 속한다고 했어요. 그럼 더 작은 단계인 목으로 내려왔을 때 사람은 빠지게 됩니다. 그럼 사람은 이 네 동물과 네 생물과 다른 목에 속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네 생물 중에서 과로 내려오면 이 곰은 또 빠지게 돼요. 요 그림상으로 빠지게 돼요. 그러면 이 곰은 호랑이, 사자, 고양이랑 다른 과에 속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호랑이, 사자, 고양이는 같은 과에 속했지만 더 작은 단계인 속으로 내려오면 고양이는 다른 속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속에는 호랑이랑 사자만 남는 거예요.
자, 더 내려오면은 종은 가장 작은 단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종은 호랑이 하나만 남고 사자는 호랑이와 다른 종이기 때문에 다, 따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면 호랑이, 사자, 고양이를 한번 살펴보면서 이 생물 분류 체계로 생물 간의 공통점, 이 많고 적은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생물 간의 멀고 가까운 관계를 한번 따져볼 거예요. 호랑이, 사자, 고양이는 모두 같은 과에 속했습니다. 그 중에서 호랑이랑 사자는 같은 속에도 속했어요. 하지만 호랑이랑 고양이는 다른 속에 속했습니다. 자, 이해되나요? 이 호랑이랑 사자가 속한 속에 고양이는 없었죠? 그래서 다른 속에 속했어요. 그러면 호랑이는 고양이와 더 가까운 관계일까요? 사자와 더 가까운 관계일까요? 네, 여러분이 잘 이해를 했다면 대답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호랑이는 사자와 더 가까운 관계겠죠. 과보다는 속이 더 작은 단계이기 때문에 속에 같이 속한다면 더 가까운 관계일 겁니다. 반면에 고양이는 같은 과에 속했지만 속에서는, 속 단계에서는 분류가 됐기 때문에 호랑이와는 사자보다 더 먼 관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시가 나왔을 때 여러분이 이 생물 분류 체계를 보고 가깝고 먼 관계까지 따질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질문을 더 해볼게요. 어, 옆에 있는 물음 질문인데요. 그림 오에서 나와 같은 강에 속하는 생물은 무엇일까? 라고 질문이 나와 있습니다. 나라고 하면은 생물, 아니, 사람이겠죠. 그 사람을 쭉 보세요. 사람이 속한 강에, 강에 있는 생물들이 뭔가요? 네, 사자, 호랑이, 고양이, 곰. 이 네 생물은 나와 사람과 같은 강에 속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을 약간 바꿔서 나와 같은 문에 속하는 생물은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면 네, 문 단계로 올라가서 호랑이, 사자, 고양이, 곰뿐만 아니라 개구리까지 포함을 시켜주면 되겠죠. 자, 여러분, 요 생물 분류 체계와 예, 이 그림을 아주 잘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어떤 식의 질문이 나와도 대답을 할 수 있도록 잘 살펴보고 선생님 설명을 돌려보면서 이해를 하시길 바래요. 자, 크게 정리를 하자면 이 생물 분류 체계와 예에 대한 그림이 나오면 여러분이 먼저 어떤 생물과 같은 단계, 어떤 단계에 속하는 생물들을 구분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예로 방금 우리가 다뤘던 물음 같은 질문이 있겠죠. 나와 같은 생물, 나와 같은 강에 속하는 생물은 무엇일까 같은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어야 하고, 두 번째로 생물 간의 멀고 가까운 관계를 따질 수 있어야 해요. 그게 네, 그런 류의 질문이 선, 선생님이 처음에 호랑이, 사자, 고양이로 다루었던 예인데요. 이런 것도 여러분이 어, 다양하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여러분 생물 분류 체계의 의미도 잘 알아야 하고 종속, 과목, 강문계 순으로 단계가 된다라는 거 반드시 알아야 하고 계에서 종으로 갈수록 더 세분화된다를 알아야 하고 플러스 이 그림을 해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설명을 반복해서 들으면서 이해를 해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생물 분류 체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선생님이 계에서 종으로 갈수록 더 세분화된다고 했고 종이 가장 작은 단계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습 목표 중에 하나였던 종의 개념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 백육 쪽에 해보기를 같이 보겠습니다. 해보기 제목이 종은 어떤 특징을 가진 생물 무리일까? 라고 나와 있어요. 이 해보기를 하면 종의 개념에 대한 힌트를 많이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림은 암말과 수탉나귀 사이에서 태어난 노새, 불토, 불테리어와 불도그 사이에서 태어난 보스턴 테리어를 나타낸 것이다. 말과 당나귀는 다른 종이고 불테리어와 불도그는 같은 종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사진을 한번 자세히 볼게요. 첫 번째, 암말 수탉나귀 노새가 있는 그림의 말풍선에 나는 노새야, 엄마는 말이고 아빠는 당나귀지 하고 나는 새끼를 낳지 못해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암말과 수탉나귀 사이에서 태어난 노새는 새끼를 낳지 못한대요. 그럼 오른쪽도 한번 볼까요? 나는 보스턴 테리어야. 불테리어와 불도그 사이에서 태어났지. 난 새끼를 낳을 수 있어 라고 나와 있습니다. 불테리어와 불도그 사이에서 태어난 보스턴 테리어는 새끼를 낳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자료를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답을 해보겠습니다. 생김새가 비슷한 생물은 모두 같은 종일까? 라고 나와 있어요. 어, 암말 수탉나귀 노새는 어떤가요? 네, 생김새가 비슷해요. 근데 설명에서, 교과서 설명에서 뭐라고 나와 있었나요? 말과 당나귀는 다른 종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암말과 수탉나귀는 생김새가 비슷하지만 교과서 설명에 다른 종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말과 수탉나귀는 생김새가 비슷하지만 다른 종이므로 생김새가 비슷하다고 모두 같은 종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생김새가 비슷하더라도 이렇게 암말과 수탉나귀처럼 다른 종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의 자료 해석 능력이 좀 필요할 거예요. 말과 당나귀는 다른 종이고 불테리어와 불도그는 같은 종인 까닭을 위 자료를 참고하여 설명해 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말과 당나귀 그리고 불테리어와 불도그 사이에 태어, 사이에서 태어난 새끼들의 차이를 봐야 합니다. 네, 말과 당나귀 사이에서 태어난 노새는 번식 능력이 없었습니다. 새끼를 낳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자손이 새끼를 낳는 능력, 번식 능력이 없으면 다른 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반면에 불테리어와 불도그 사이에서 태어난 새끼인 보스턴 테리어는 새끼를 낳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자손이 새끼를 낳는 능력, 번식 능력이 있을 때는 같은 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종의 개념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종은 자연 상태에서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생물 무리를 뜻합니다. 자연 상태에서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생물 무리.
그럼 해보기로 돌아가서 자연 상태에서 불테리어와 불도그는 자수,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가 있으니까 얘는 같은 종이라고 할 수가 있었고, 암말과 수탉나귀는 자연 상태에서 새끼는 낳을 수가 있었지만요, 번식 능력이 있는 새끼를 낳는 건 아니니까, 노새는 번식 능력이 없다고 했으니까 다른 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정리를 해볼게요. 종은 우리가 배운 생물 분류 체계의 가장 작은 단위이자, 종은 자연 상태에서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생물 무리를 뜻합니다. 자, 예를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교과서 백칠 쪽의 그림 사, 라이거의 그림을 보세요. 라이거는 숫사자와 암호랑이 사이에서 태어난 동물입니다. 수사자와 암호랑이가 자식을 낳으면 라이거가 돼요. 그런데 이 라이거는 자손을 낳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얘네는 같은, 숫사자와 암호랑이는 같은 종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다른 종이죠. 사자와 호랑이는 다른 종입니다. 자식을 낳을 수는 있지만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는 없으니까 다른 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같은 종에 속하는 생물 사이에는 생김새나 습성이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비슷한 경우가 많지만 우리가 해보기에서 봤던 불테리어와 불도그를 한번 보세요. 얘네는 습성은 비슷하겠지만 생김새가 네, 많이 다릅니다. 이렇게 같은 종이라고 해서 모두 생김새나 습성이 비슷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게 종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종의 개념으로 종을 구분해 줘야 되겠죠. 종의 개념, 즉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 여부를 따져줘야 얘네가 같은 종인지 다른 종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종의 개념까지 정리를 해봤는데요. 오늘 우리가 생각을 했던 학습 목표 두 가지를 모두 공부했습니다. 먼저 생물 분류 체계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생물을 분류하는 단계, 여러 단계를 생물 분류 체계라고 하고 종속, 과목, 강문, 계로 분류를 한다고 했습니다. 계에서 종으로 갈수록 더 세분화된 어, 단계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물 분류 체계의 예시가 나와, 나오면, 이와 같이 그림이 나오면 여러분 이것을 해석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야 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단계였던 종의 개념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종은 자연 상태에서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생물 무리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로 다뤘던 거, 암말과 수탉나귀 사이에서 태어난 노새는 번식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암말과 수탉나귀는 다른 종이었고, 수사자와 암호랑이 사이에서 태어난 라이거는, 라이거도 번식 능력이 없기 때문에 사자와 호랑이는 다른 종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반면에 불테리어와 불도그는 생김새는 다르지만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종에 속한다 라고 예를 들어 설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 내용 여러분 머릿속에 잘 기억되길 바라고, 특히 이 생물 분류 체계에 대한 내용은요, 어, 확실히 그림을 여러 번 보면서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의 개념도 여러분이 스스로 언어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스스로 확인하기를 넘어가기 전에 우리 그림 오에서 한번 다른 문제를 풀어볼게요. 어, 호랑이랑 고양이, 사람의 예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호랑이는 고양이와 더 가까울까요? 사람과 더 가까울까요? 호랑이, 고양이, 사람은 모두 같은 강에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목으로 넘어가면 어떤가요? 네, 사람이 다른 목으로 분류돼서 이 그림상에 같은 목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호랑이랑 고양이는 같은 목이지만 사람은 다른 목이므로 호랑이는 고양이와 더 비슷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더 작은 단계에 같이 속할수록 더 공통점이 많은 것이고 더 가까운 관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한 번 더 풀어봤으니까 음, 여러분 더 잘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스스로 확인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생물을 분류하는 기본 단위는 뭐라고 했죠? 네, 기본 단위, 가장 작은 단위는 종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 번. 생물 분류 체계를 작은 단계부터 순서대로 써보자 라고 했, 나와 있습니다. 작은 단계부터 종, 속, 과, 목, 강, 문, 계. 네, 이렇게 일곱 가지 단계를 순서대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세 번째, 어느 섬에서 생김새가 까치와 매우 비슷한 새를 발견하였다. 이 새가 까치와 같은 종인지 다른 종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구분을 하면 될까요? 네, 종의 개념을 떠올려 봐야죠. 종의 개념은 자연 상태에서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생물 무리라고 했으니까 이, 새, 이 새로 발견된 새와 까치가 번식 능력이 있는 자손을 낳을 수 있는지를 살펴봐야죠. 이 새와 까치가 자손을 낳았다면 그 이 자손이 자기 새끼를 낳을 수 있는지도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에 어, 이 새와 까치 사이에서 자손이 나왔고 이 자손도 다시 새끼를 낳을 수 있다면 얘는 이 새와 까치는 같은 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 새와 까치가 알을 낳아서 새끼가 나왔지만 이 새끼가 새로운 알을, 새로운 새끼를 낳을 수가 없다면 이 새와 까치는 다른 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종의 개념을 확실히 이해한다면 이런 류의 문제도 어려움 없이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짧은 시간 안에 굉장히 많은 중요한 내용을 공부했는데요. 이번 시간 내용 반드시 이번 시간에 복습을 하시기 바라고 또 퀴즈, 제시한 퀴즈도 풀면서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대로 여러 번 시도해서 정답률을 높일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도 너무 수고하셨고 오늘 특히 복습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복습 철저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